조건문 가위바위보 문제입니다. 우리가 이 가위바위보를 단순히 가위바위보라는 이 문자로 비교하면 쉬울 수도 있는데요. 이번에는 가위를 숫자 0, 바위를 숫자 1, 보를 숫자 2로 설정을 해서 실습을 해보고자 해요. 자, 그러면 가위바위보는 2인용 게임이죠, 일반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임의로 com이라는 변수와 me라는 변수를 설정을 해서 com과 me가 0에서 2 사이의 숫자를 랜덤으로 저장하도록 먼저 세팅을 해주세요. 네. 자, 이후에 이 com과 me의 값을 비교해서 승패를 출력을 해줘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될까? 자칫 잘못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대소비교로 비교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대소비교로는 해결이 안 됩니다. 자, 가위바위보 문제는 이렇게 하셔야 돼요. 경우의 수를 다 나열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come 대 me 해서 이제 우리가 실습을 하게 될 텐데, 만약 come이 가위를 낸다면, 즉 0을 낸 거죠. 네, 이 경우 우리가 뭘 해볼까요? 누가 이긴 걸 기준으로 할까요? 지금 여기를 보게 되면 me를 기준으로 했네요. 좋아요. 그러면 첫 번째 경우의 수는 me가 이겼다. me 승리 조건으로 경우의 수를 작성을 해봅시다. 자, come이 가위를 냈다라면 me는 뭘 내야 이길 수 있을까요? 바위 숫자 1이죠. 네. 또 come이 바위를 냈어요. 자, me가 이기려면 보 2를 내야 되겠고, come이 보를 냈어요. me가 이기려면 가위 0을 입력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이것을 실제 나열해 보지 않으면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몇 가지의 경우의 수만 보고 아, 이거 대소비교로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오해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경우의 수를 나열해 보면 대소비교로 안 되는 경우의 수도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경우의 수. 사실 가장 쉬운 경우의 수는 서로 비겼을 때예요. 비겼다는 거는 한마디로 come과 me가 같은 숫자를 냈다 그 뜻이겠죠. 네. 자, 그러면 me가 승리했을 때도 있고요. 또 반대로 me가 패배했을 때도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그대로 저 내용을 반대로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come이 가위를 냈어요. 그죠? me가 뭘 내야 질 수 있을까요? me는 보를 내야 지겠죠. 네. 또 come이 바위를 냈어요. 그러면 me는 네, 역시나 가위를 내야 집니다. 또 come이 보를 낸 경우 me가 지려면 바위를 내야 이렇게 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이런 경우의 수를 전부 if문으로 설정을 해줘야 원리 원칙에 따르는 가위바위보 게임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내려오셔서 랜덤 세팅 하고요. me와 come의 랜덤 숫자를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come과 me가 같은 값일 경우 비겼다. 그리고 우리가 위에서 설정한 네, 요 경우의 수대로 내가 이겼을 때, 내가 졌을 때를 전부 일일이 열거해서 표현을 해주시면 성공적인 가위바위보 게임을 완성할 수 있게 됩니다.